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털뭉치 멍뭉이TV 예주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로블록스 던전 탈출 맵인데요. 오늘은 제가 도전을 한번 해볼 겁니다.
안녕하세요, 이공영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일단 스폰 포인트를 안 받고 깨는 거예요, 우리는 일단.
일단 어떻게 탈출해요? 이렇게, 네, 요거 엄청 어려워요.
그런가요?
저한테는요.
아, 밟았다.
아우, 아, 으, 이.
첫 번째 것만 스폰 포인트 밟고 갈게요, 전. 저기 다시 깨긴 귀찮으니까.
저는 스폰 포인트 밟고 갈게요. 죽었잖아요.
죽었어요.
저도요.
아, 이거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.
네, 끝까지 가려면요. 이거 1시간 정도 걸리는 거 아니에요?
따. 아니에요. 영상 그 정도 길이! 응?
아니.
저 방금 왜 죽은 거죠?
스폰 포인트는 해야 될 것 같은데요, 무조건?
님은 하세요. 저는 안 할 거예요.
네.
아, 참, 206님.
왜요?
아직 못 깼어요?
깼는데요?
아, 깬 거죠?
네.
아, 순간 저 안 깼는 줄 알았네.
사다리 가고 있네. 아, 나
저 여기가 제일 짜증났어요.
이공룡은 죽었어요. 이공룡은 죽었어요.
왜 죽었어요?
당신이 시끄럽게 해가지고요.
제가 시끄럽게 했다고요?
네, 말하잖아요.
으이짜.
아, 죽었잖아요, 또. 말하자마자.
206님도 말하고 있던데.
아닌데.
아! 피했다.
어디 갔어요?
아! 피했다, 피했다, 피했다. 깼다, 깼다.
어디 갔어요?
저 여기요.
어디 갔어요?
기다려줄게요.
어디 가지요? 어디 갔어요?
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. 좀 조용히 해주세요.
뚜뚜뚜.
아, 여기서 죽으면 갑분싸겠지.
왔다. 헛다 사이.
죽지 마세요, 제발. 제가 얼마나 기다리고 있었는데요. 마지막 제일 어렵습니다.
헛다 사이. 아이씨!
저 먼저 가고 있을게요. 저 위층에서 기다린다고요.
안 돼요! 안 돼요!
위층에서.
안 돼요!
위층에서 기다릴게요. 위층에서 기다린다고!
안 돼요.
자, 또. 아, 이 계단 오르기 굉장히 좋습니다.
깼다.
아, 이거는요, 열쇠는
깼다. 이공룡은 깼어요, 이미. 저 계단 올라가고 있는.
역시 바로 키 얻었고.
잠깐만요. 같이 가자고요.
갇혔어요! 갇혔어요!
같이 가자고요.
저 갇혔다니까요?
나쁜 짓을 해서 갇혔지요. 어디 갔어요?
자, 어디 있을까요? 저 갇혔어요. 따끔!
<laughs> 진짜 갇혔지.
<laughs>
오케이, 됐다.
왜 안 열렸지? 아, 이거 저는 스폰 포인트를 안 바꿔야 되기 때문에 이거 쉽게 깨겠는데요?
아야.
이거 뭐야?
아니, 뭐가?
아, 안전 안내 문자.
아빠가 틀리잖아. 나쁜 사람 그 아들이잖아.
빠! 빠!
핫다사이.
빠, 빠, 빠.
핫다사이.
여기서 죽으면 안 돼요.
핫다사이.
여기서 죽으면 안 돼. 제발!
핫다사이.
나는 날씬하다.
오케이.
날씬 파워, 날씬 파워!
뿌어가 했는 거 아니에요?
날씬 파워! 그렇군요. 뿌어님의 멘트를 잠깐 빌려. 전 이거 천천히 가겠습니다.
응, 안 봐.
코로나 확진자가 너무 많이 나오는군요.
갔어요?
오케이, 됐다.
갔어요?
네, 내려갑니다. 아씨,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.
오케이, 왔.
인성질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서요, 여기서.
인성질 하지 마세요, 저한테.
저 갈 거예요. 떨어지지 마세요. 한 명씩 가는 게 나을 거.
떨어왔어요.
한 명씩 갑시다. 저부터 갈게요.
스폰 포인트 하고요.
저부터 갈게요. 저부터요.
아, 저 구경하고 있을게요.
응? 왜 점점 오는 것 같죠?
아니에요, 뒤로 가고 있죠.
네?
저 죽일까봐요.
됐다, 됐다. 됐어요, 됐어요.
네, 하지 마세요.
됐어요. 네?
하지 마세요.
저 여기 있는데요?
하기만 해봐.
저 딴 데 있는데? 진짜?
딴 데 있죠?
네.
딴 데 있는 거 맞지? 아!
저 여기 있는데.
아, 진짜.
스폰 포인트 됐을까, 과연? 됐군요.
거기서 기다려라. 아, 빨리 가, 그냥.
근데 왜 자꾸 반말하세요, 저번 영상에 이어서.
스피드로 가세요. 스피드로.
네, 설마 님 떨어뜨릴.
가세요. 스피드로 가세요.
열쇠 아직 있네, 안 죽어서?
열쇠?
열쇠 아직 있어요, 저.
난 죽었죠.
그레이 키! 바나나 키! 안 돼! 처음으로 다시 돌아갔어! <laughs>
<laughs>
설마. 아, 여기야!
왜?
<laughs>
<laughs> 내가 좀 기다려줘?
저 이 도전은 실패일 것 같고요. 일단 그냥 이 던전 탈출로 다시 바꿀까요?
아니요. 저부터 탈출할게. 아! No! No! No!
퍼플가이예요?
죽었어요.
스프링트랩, 스프링 보니 안에서 처참하게 죽었군요.
아니요? 아이씨.
거절.
응, 친구 안 해.
뭐니? 아니?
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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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네요.
네. 우와. 그냥 스폰 포인트 밟고 갈까요?
네.
네. 전 도전을 실패했습니다.
빨간색 용 밟고 가면.
죄송합니다. 다음에 다시 도전할게요. 알겠죠?
와! 아, 왜 죽어?
아, 이거 진짜 어렵네요. 저 이제 금방 가요.
아니, 아닌 거 아니에요.
우와, 오야, 야, 야, 야.
저도 봤어요.
아, 떨어지기 직전. 죽을 뻔했어요.
왜요? 왜요?
앞으로 가다가 죽었을 뻔했어요.
오케이.
오키, 살았다.
오케이, 살았다, 살았다. 오케이,
쭈, 뚜, 뚜, 뚜. 계단 가는 건 편집! 아, 일단 계단 올라갔고요. 여기까지 다시 왔습니다.
오케이, 다 왔다, 다 왔다.
아, 이거 덫이네?
오케이, 다 왔다. 다 왔다.
쥐덫을 왜 깔죠?
다 왔다.
공짜 치즈는 쥐덫에만 있다던데.
오케이. 여기다, 이제야.
진짜네?
오케이, 스폰 포인트 밟고.
여기다가 보물 떨고 놓으면 <laughs> 무조건 올 수밖에 없는데 오면 죽죠?
저 이제 사다리 같은 거예요.
아, 그래요?
저 이제 악마의 여기 왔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용암 왔어요, 벌써?
네.
그럼 저 금방 가요.
왜요?
왜냐고요?
스폰 포인트 밟히는 소리 들리고 있거든요.
어라? 죽었네?
밟지 마.
아씨, 7분이네.
마세요. 7분이요?
7분 지났어요, 지금 경과가.
7분이요?
어?
아, 아니에요.
전화 왔네, 하필이면. 전화 온 거 아니었죠?
아니, 나 요거 영상 찍고 있죠.
엄마.
네.
아씨, 영해? 영상 아니야.
잠깐, 누가, 아니다.
전화, 아닙니다.
아니.
아무 얘기도 안 했어요.
저 이제야 드래곤이에요.
벌써요? 저 스폰 포인트 안 밟아서 망했었는데.
네. 저 스폰 포인트 하고 가고 있어요.
저도요. 스폰 포인트 안 밟는 거 도전은 다음에
당신은 못 말리는 땡, 똘, 땡, 똘.
제 흑역사 틀지 마시고요.
네. 하가, 아니다. 악마처럼 됐네요. 화났나요?
네, 화났죠.
죽었어요! 조용하세요.
깼어요! 깼어요, 깼어요, 드디어.
잘하세요.
아니, 하하하.
잘하세요. 잘하세요.
스피드. 스피드엔 자신 있지.
잘하세요.
스피드!
잘하세요.
뽕?
저 엘리베이터예요.
스피드! 아!
저 엘리베이터예요.
엘리베이터요?
엘리베이터.
아, 거기서 농락하는 거 재밌는데.
엘리베이터.
좀 편집하고 올게. 아, speedrun은 재밌으니까.
엘리베이터.
놔둘게.
엘리베이터. 아! 엘리베이터. 엘리베이터. 엘리베이터.
엘리베이터.
엘리베이터. 저 농락하지 마세요.
아씨! 아씨, 짜증나네.
오케이, 살았다!
떨어졌어.
안 보인다.
이거 좀 편집하고 올게요.
네.
재밌을 것 같았는데.
자, 제가 용까지 들어왔는데
그리고 뛰어서
점프 중간에 요러면 따단 따 쉽게 깰 수 있습니다. 이거 와 샌즈다. 아, 근데 여기가
벌써 뼈다귀 왔어요. 뼈다귀 쌤. 파피루스 맞죠? 파피루스?
아!
샌즈인가 뭐지?
망했다. 아이고, 오늘 안에 깰 수 있을까요? 깰 수 있겠죠.
갑자기?
네.
왜 이렇게 많이 말을 그 말을 왜 이렇게 많이 해요? 깼습니다!
깼어요? 뭐야? 원래 내가 더 빨리 깼었는데 맨날?
우! 뿌뿌뿌뿌!
뭐지? 뭐지? 내가 더 빨리 깼었는데 이제?
메달, 메달, 금메달, 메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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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달이랑 다 얻었다.
아, 지금 저희 가족분께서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
메달이랑 다 얻었다.
좀 조용히 하라고. 자, 아씨 좀 빨리 내라.
형아, 나 용에 있는데?
10분이라고. 이 드래곤 놈아.
형아, 나 용에 있는데?
그냥 터져가지고 죽어버렸으면 좋겠다 이 드래곤.
아, 나 죽었는데?
그래요? 아, 왜 다시 거기 갔어요?
나 점프해서 갔어.
아, 저 자꾸 죽어요.
그래요?
네. 또 멈추면 흔한 놈들 따라하지 마시라고요.
예쁘게 봐주세요.
저 지금 짜증나니까요.
알겠어요. 네네. 우후.
아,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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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습니다.
우후. 우후. 갈게요. 갈게요. 제가 갈게요. 제가 갈게요. 갈게요.
점프!
갈게요.
뭐야, 저 그렇게 돼요?
갈게요. 갈게, 갈게, 갈게요.
뭐야, 갈 수 있어요?
요, 요. 못 가요. 저쪽으로 가야 돼요.
<laughs> 날아서 가시질 그랬어요.
갈게요.
아, 저 자꾸 떨어져 죽어요. 잠깐만 멈출게요. 자, 드디어 깼습니다.
정말 재밌죠.
좀 화나서 그만둘까라는 생각도 있었는데 겨우 깼네요.
정말 재밌죠. 정말 재밌죠.
좀 조용히 해주시지 않으시겠어요?
네.
이제 곧 깨는데 좀 조용히 해주세요.
저 산까지 왔어요.
아, 그래요? 네. 아, 이거 오프닝, 이거 클로징 어떻게 하지, 이거? 아, 좀 재미를 위해서 더 하고 싶은데 시간이... 아, 그럼 끝 거의 다 와갔을 때 다시 할게요. 너무 많이 멈추네요, 오늘. 죄송합니다.
안녕하세요.
저 지금 이게 너무 용이 너무 대충 만들어졌네요.
아야.
맵이 너무 대충 만들어졌어요. 자, 용이.
저 서 있네요. 공중부양하고 있는데요. 살짝.
자, 아, 그래도 엔딩은 보고 끝내야 돼요. 아, 길 걷는 거 지루해요, 좀. 멈춰둘게요. 아, 안 돼, 안 돼. 시간 아까워. 안 돼. 13분 된다. 또 멈춰야겠어요. 자, 드디어 배지 얻고 클로징 하겠습니다. 배지 얻었고, 자, 안녕히, 저희 오늘 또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.
저는 이 세상의 속박과 굴레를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20년도요!
끝!